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의 지난날을 살펴보듬고 현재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된 미래를 꿈꾸며 지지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재미 솔솔 의미 팍팍 성경 공부 요한계시록 24번째 시간. 오늘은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 막간 교회 전투 중에서 악의 삼위일체 두 번째 시간 두 짐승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곱인, 나팔, 대접 이 세 가지 심판 시리즈로 구성된 중심 이야기, 곧 미래 종말 심판 시나리오 중간에 삽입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이 12장부터 14장에 있는 삽입구인데요. 이름을 붙이자면 교회의 전투에 관한 것입니다. 요한의 예언자적 소명을 재확인하고 현재 성도들이 처한 교회 현실을 해석해주며 그리스도의 증언에 반발하는 자들에 대한 운명에 대해서 말해줌으로써 오늘을 살아가는 신자들에게 믿음의 용기를 북돋우고 고난을 이해할 수 있는 힘을 주는 내용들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서 14장은 종말 심판 시나리오 사이에 위치한 막간입니다. 왜 교회가 고난을 당하는가에 대해 신학적이고 역사적인 이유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그것은 아직까지 거짓된 악의 삼위일체가 이 세상의 왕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12장에서 14장에 나오는 악의 삼위일체는 용과 바다에서 나온 짐승, 땅에서 나온 짐승입니다. 용은 옛뱀, 사탄을 뜻하고요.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적그리스도, 그리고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거짓 선지자를 뜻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거룩하신 삼위일체 하나님과 비교할 때 거짓된 악의 삼위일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용, 사탄, 옛뱀은 성부 하나님의 거짓된 악의 모습이고요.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적그리스도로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유사품입니다. 땅에서 나온 짐승은 성령 하나님의 유사품으로서 거짓 선지자를 뜻하는 것이죠. 먼저 13장 1절에 10절에 나온 말씀, 바다에서 나온 짐승에 관한 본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랴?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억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바다에서 나온 짐승 이야기는 계시록 12장 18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하늘에 쫓겨난 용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으면서 이제 바다로부터 짐승이 올라오게 하는 것입니다. 용이 자신의 대행자인 짐승에게 권세를 주는 장면이 1절에서 4절에 나옵니다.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참 용과 닮아 있는데요. 뿔이 10개고 왕관이 10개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7이고 머리마다 신성 모독하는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표범과 비슷하고 발은 곰 같고 입은 사자의 입과 같다고 말을 합니다. 이 용이 이 짐승에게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줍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짐승을 경배하게 되는데요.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짐승이 죽게 된 상태에서 낳은 부활하는 장면과 용이 짐승에게 준 권세 때문에 그들은 이렇게 노래하죠. 누가 이 짐승과 같으랴. 5절과 8절에서는 짐승의 활동에 대해 나오는데요. 먼저 짐승은 과장되고 신성모독하는 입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42달 동안, 42달 동안 권세를 받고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더불어 짐승이 받은 권세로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는데 그 결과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는 것이죠. 하지만 짐승을 경배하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아니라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만이 짐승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삽입구로 9절과 10절이 나오는데요. 신자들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합니다. 사로잡힐 자들은 사로잡혀갈 것이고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죽을 것이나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러기 때문에 인내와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늘의 싸움에서 패한 후 쫓겨난 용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었습니다. 용은 바다에서 자신의 대리자인 짐승을 불러 올리고 바다에 나온 짐승은 적그리스도를 상징하며 교회를 핍박하는 자로 나타나는 것이죠. 바다에서 나온 짐승을 이해하려면 다니엘서 7장과 용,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생각해야 합니다. 계시록 13장에 나오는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은 다니엘이 꿈에서 본 환상에 나오는 네 가지 동물과 꼭 닮았습니다. 둘 다 바다에서 나오고요. 사자, 표범, 곰처럼 생겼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비방하는 것도 똑같고 성도들과 싸워 이기는 것도 똑같습니다. 42달 동안 다스리는 권세를 받은 것도 똑같은 것이죠. 다니엘서 7장에 다니엘이 본 환상과 계시록 13장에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같은 것이라고 이해해도 좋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 바다 짐승은 용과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을 빼닮았고 용에게 권세를 받아서 활동합니다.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10개인 것, 왕관이 10개인 것이 똑같습니다. 용이 성부 하나님의 모방품이라면 바다 짐승은 성자 예수님의 모방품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바다 짐승이 뜻하는 것은 국가와 국가의 통치자를 뜻합니다. 적그리스도를 뜻하는데요. 사실은 모든 제국과 국가, 국가의 통치자가 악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서 13장에 보면 로마 제국은 가치 중립적이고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는 통치, 제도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와 있는 로마 제국은 사탄의 제국으로서 영적 성격의 의미에서 제국, 그리고 바로의 질서를 따르는 나라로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식으로 이해하자면 사단은 국가 권력과 그 통치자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도구로 사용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용되는 제국과 통치자, 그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 네 마리 짐승이 요한계시록 13장에서는 하나로 묶여 나옵니다. 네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인데요. 바벨론, 바사, 헬라, 로마 제국을 뜻하였습니다. 짐승은 나라를 상징하기도 하고 나라의 대표로 하나의 백성인 교회를 박해하는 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사탄은 이런 국가 권력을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도구로 사용하기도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짐승이 하는 일이 무엇이고 그 일의 결과 사람들이 어떻게 이 짐승에 반응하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용에게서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받습니다. 그리고 42달, 1260일, 한때, 두때, 반때, 3년 반 동안 일할 권세를 받는 것이죠. 이 받은 권세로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잘 살펴보십시오. 그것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하나님을 비방하는 일이고 다른 하나는 성도들과 싸워 이기는 일입니다. 짐승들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를 비방하더라 라고 6절에 나와 있습니다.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다라고 7절에 나와 있죠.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무엇일까요? 뜻밖에도 그 짐승을 경배하게 이릅니다. 이 짐승이 상처를 깊게 받아 죽었으나 그가 상처에서 나아 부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을 본 온 땅이 놀래서 짐승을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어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도 경배하는 것이 사람의 반응입니다. 여러분, 놀랍게 이때 사람들의 반응, 그 찬양이 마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것과 닮아 있습니다. 누가 이 짐승과 같으랴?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짐승 대신에 그리스도를 넣으면 우리가 부르는 찬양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짐승에게 용에게 받은 권세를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한때, 두때, 반때, 3년 반, 42달, 1260일 동안 제한된 시간 안에만 이 권세를 누릴 수 있고 곧 그때가 끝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땅 위의 사람들 가운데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때부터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만이 이 짐승을 경배한다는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이미 그러나 아직의 시간을 지내는 성도들에게는 고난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와 믿음입니다. 이제 11절에 18절에 나오는 땅에서 올라온 짐승에 대한 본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곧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 수는 666이니라. 땅에서 나온 짐승은 어린 양 같은 두 뿔을 가졌지만 용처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대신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상을 만들게 하고 우상을 섬기게 하는 그 역할을 하는데요. 받은 이적을 행합니다. 특별히 불이 하늘에서 땅에 내리게 하는 이적 같은 이적을 행함으로써 그가 가지고 있는 목표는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해서 칼에 상하였다 살아난 짐승, 즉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우상을 만들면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부여하는 것이죠. 짐승의 우상이 말하게 하고 또 경배하지 않은 자를 죽이게 하는 그 일을 바로 땅에서 나온 짐승이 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 때문에 유사 성령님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는 거짓 선지자의 모습인 것이죠. 특별히 짐승의 표와 짐승의 이름의 수를 모든 사람이 이마나 손목에 받게 하는데요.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됩니다. 이 표는 짐승의 이름 또는 그 이름의 숫자인 666이었습니다. 땅에서 나온 짐승은 유사 성령처럼 바다에서 나온 짐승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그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게 하고 만든 우상에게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또 모든 사람의 이마에 표를 하고 그 짐승의 이름을 나타내는 숫자로 표를 찍힌 사람이 아니면 아무도 팔거나 사거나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땅에서 나온 짐승, 즉 거짓 선지자가 바다에 나온 짐승, 적그리스도의 우상을 만들게 하고 우상에 생기를 부어넣는 것, 이것은 로마 사회에서 황제 숭배의 의식을 그대로 그림처럼 보여주는 것입니다. 로마 사회는 황제 숭배가 만연한 사회였습니다.
황제 숭배를 하는 목적은 크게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종교적인 이유였는데요. 아우구스투스에서부터 기독교가 공인되는 콘스탄티누스 황제까지 60명의 황제 중에서 36명이 숭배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만큼 종교적인 이유로 황제 숭배가 만연한 사회가 로마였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사실은 종교적인 이유 그 이상이었는데요. 정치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통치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제국을 사상적으로 통일하기 위해서 이 황제 숭배만큼 효과적인 방법이 없었습니다. 반대로 지방 도시 차원에서는 이 황제 숭배야말로 황제에 대한 충성심을 보임으로써 그 도시가 기반을 확보하고 영예를 얻는 매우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이 편지를 받고 있는 버가모, 서머나, 에베소에도 황제를 섬기는 신전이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경제적 이유 때문에도 황제 숭배가 성행했는데요. 그 당시에는 각종 조합들이 있고 조합 안에서 멤버십을 결성하고 그들 안에서만 상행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각종 조합들이 황제 숭배를 지지하고 행동했습니다. 그리고 조합원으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황제 숭배 의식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여러분이 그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예, 당시에 신실한 그리스도인들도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 거부한 결과 경제적인 불이익을 당해야만 했고 안디바 같은 사람은 순교를 당했습니다. 성도들은 황제 숭배 문화 속에 살고 있으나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기에 황제를 숭배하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 때문에 고난은 현실이었습니다. 경제적 불이익은 물론이고 순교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기에 어느 때보다도 더 필요했던 것이 인내와 믿음이었습니다. 666은 참 많이 오해되고 괜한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숫자입니다. 여러분, 666은 본문에서 분명히 이야기한 것처럼 짐승의 이름을 뜻하는 숫자이고 그 이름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18절을 새 번역으로 하면 이런 건데요. 그 수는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데 그 수는 666입니다. 여러분, 이 666이라고 하는 것은 게마트리아, 즉 알파벳을 나타내는 숫자로서 그 단어가 지닌 뜻을 푸는 방법을 사용한 것인데요. 학자들은 게마트리아로 666이 네로를 뜻하거나 도미티아누스를 뜻한다라고 짐작을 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의미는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666이 짐승에게 속하고 짐승을 따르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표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666이라고 하는 것이 부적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문화에서는 부적인데 보통 오해되는 것처럼 바코드나 베리칩 같은 것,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666이 아니라는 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여러분, 부적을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무당의 부적을 이렇게 받아와서 베개 밑이나 몸에다 붙이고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부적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 부적을 믿든 믿지 않든, 그리고 부적에 쓰여있는 글씨의 의미를 알든 모르든 상관이 없이 그냥 부적 그 자체에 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666을 그런 의미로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이죠. 마치 베리칩이 우리 몸에 새겨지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짐승을 따르는 자가 될 것이라 하는 이 잘못된 생각에 우리가 속아 넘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숫자나 표시하는 위치, 즉 이마나 오른손이 아닙니다. 그 상징이 담아내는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즉 666이라는 표시 이렇게 있는 것은 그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누구를 경배하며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식인 것입니다. 666은 짐승에 속해 있다는 표시이고, 반면 14만 4천 명이 이마에 받은 이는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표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어떤 표식을 받느냐가 아니라 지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누구를 경배하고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계시록 13장은 오늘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나 지금이나 이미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고 아직 재림하시기 이전인 이미 그러나 아직의 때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260일 42달 3년 반이라고 하는 제한된 시간, 곧 끝이 날 시간 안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 시간 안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여전히 사탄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죠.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용에게 권세를 받은 두 짐승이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기에 오늘 요한계시록 13장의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 사탄의 활동으로 말미암아 우상을 숭배하는 문화가 만연한 곳에서 우리가 살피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마태복음 7장 15절에 있는 말씀을 주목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거짓 예언자들을 살펴라. 그들은 양의 탈을 쓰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굶주린 이리니라. 좋은 것일수록 숭배의 대상이 쉽고 우상으로 변질될 수 있기에 우리는 정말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를 늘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7절 8절에 보면 바울 사도가 이렇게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형편, 처지, 고난이 있냐 없느냐로 진리를 구별하는 잘못된 판단에 빠져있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고통 가운데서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로 물든 세상 가운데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키어런 세티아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눈을 뜬다는 것은 질병, 외로움, 상실의 슬픔, 실패, 불공정 같은 고통에 직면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은 이에 더하여 주님을 따르고 살기에 오히려 더 많은 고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 오늘 이 본문 앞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겠습니까? 주님을 따르겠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 끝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떠나갔습니다. 그때 주님이 제자들에게 묻죠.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님 앞에 이렇게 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은 사람들의 태도와 반응이 바로 이와 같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전히 우리는 42달 동안의 삶, 한때 두때 반때의 시간 1260일이라는 이미 그러나 아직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은혜로 우리를 산같이 굳게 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29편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잔이 넘친 사람, 그의 영혼에 배가 부른 사람은 세상의 유혹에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질 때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12장의 14장을 펼치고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읽으면서 마음에 닿는 내용을 노트에 기록해 보시고 기록한 내용을 가까운 누군가에게 나누어 보십시오. 다시 영상을 보며 생각을 가다듬어 보시고 묵상하고 깨달은 내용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의 영혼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